여러분 안녕. 동화 읽는 수윤입니다. 오늘은 그림이 아주 멋진 미술 동화를 들고 왔습니다. 밀레의 그림 이야기라고 하죠. 제목은 엠마는 어디 갔을까? 선자은님 글, 글 손샛별님 그림으로 통큰세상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조천도서관에서 제공받았어요. 예쁜 그림책 한번 펼쳐보겠어요. 화가 밀레에 대한 이야기. 자, 엠마는 어디 갔을까? 진아는 엄마와 미술관에 왔어요. 그런데 뽀로통한 채 입술을 셀쭉거렸지요. 치, 놀이동산에 가고 싶은데 이게 뭐람? 그때 볏짚으로 만든 초가집이 보였어요. 진아는 가까이 다가갔지요. 저게 뭐지? 우리 마을을 구경하고 싶니? 불쑥 한 남자아이가 진아 앞에 나타났어요. 이 속에 마을이 있다고? 난 장이라고 해. 궁금하면 따라와. 장은 씩 웃더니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진아도 장을 따라 들어갔지요. 와, 미술관 안쪽에 있는 초가집 같은 움막집으로 둘이 들어갔다. 엠마를 찾았니? 아직. 어? 여기가 어디지? 구멍 밖으로 나와보니 미술관이 아니라 시골 들판이었어요. 아저씨들이 볏짚을 묶고 있었지요. 장, 엠마를 찾아오랬더니 뭐 하는 거니? 쇠스랑을 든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나랑 엠마를 찾으러 가자. 장이 진아의 손을 잡아 끌었지요. 엠마는 옆집에 사는 귀여운 여자아이예요. 아주머니들이 허리를 구부린 채 이삭을 줍고 있었어요. 아주머니, 엠마 못 보셨어요? 아까 이삭을 줍다가 인형 옷을 빨겠다고 가던걸. 음, 이삭 줍기. 밀레의 제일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죠. 이삭 줍기. 장과 진아는 빨래하는 곳에 왔어요. 아주머니, 엠마 못 보셨어요? 조금 전에 인형 옷을 빨더니 나무 토막으로 인형 침대를 만든다고 가던걸. 음, 밀레의 그림 세탁하는 여인.
둘은 장작을 패는 아저씨에게 갔어요. 아저씨는 손도끼로 나뭇가지를 자르고 있었어요. 아저씨, 엠마 못 보셨어요? 조금 전에 나무 토막을 달라더니 우유를 마시겠다고 가던걸. 장작 패는 사람. 밀레 그림은 시골 농부들을 주로 그려서 아주 자연주의 화풍으로 제가 알고 있답니다. 저야 그림에는 자신이 없어요. 우유를 휘젓는 사람, 루브르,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이 되어 있는 우유를 휘젓는 사람 그림이 이렇게 생겼네요. 아주머니가 우유를 젓고 있어요. 이번에는 우유를 만드는 곳에 왔어요. 아주머니가 통 안에 든 우유를 휘휘 젓고 있었죠. 엠마 못 보셨어요? 방금 전에 우유를 마시고 갔단다. 어, 엠마가 왔었네요. 엠마! 엠마! 둘은 마을 구석을 구석구석을 찾아봤어요. 하지만 엠마는 보이지 않았지요. 그때 기도 시간을 알리는 성당의 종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땡, 땡, 땡. 그레빌의 성당, 오르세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네요. 엠마야, 엄마가 기다리셔. 들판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일을 멈추고 기도했어요. 기도가 끝나자 장이 손뼉을 치며 말했지요. 아, 알았다. 엠마가 이삭을 주었다고 했지? 분명히 거기로 갔을 거야. 만종, 오르세 미술관. 유명한 밀레의 그림이죠. 아마 웬만한 어른들은 다 보아온 그림입니다. 장은 헛간으로 들어갔어요. 아저씨가 흔들흔들 키질을 하고 있었지요. 이삭 껍데기를 골라내는 거란다. 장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때 건초더미에서 귀여운 얼굴이 쏙 나왔어요. 장오빠, 거기 있었구나. 키질하는 농부. <laughs> 루브르 박물관의 소장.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농부. 엠마 어디 갔다 왔니? 걱정했잖아. 엄마 배고파요. 아주머니는 엄마에게 먹을 것을 주었어요. 꼬르륵 진아도 배가 고팠지요. 나도 엄마한테 갈래. 아, 엄마 보고 싶다. 잘 가. 다음에 또 만나. 장이 진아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볏짚 구멍에서 나오자 다시 미술관이 짠! 진아야, 어디 갔다 왔니? 친구네 마을에 다녀왔어요. 바로 저기요. 지, 진아는 볏짚 구멍을 가리켰지요. 미술관에서 엄마가 진아를 기다리고 있었죠. 친구네 마을이라고.
어, 이상하다. 진아가 미술관에서 본 그림들은 장내 마을에서 본 풍경과 똑같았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밀레의 마을에 다녀온 진아니까요. 자, 농민화가 밀레. 음, 자, 여러분 어때요? 아주 유명한 화가 밀레가 농부 화가였어요. 그래서 그의 작품들은 주로 농촌의 모습들이 그려졌었지요. 음, 애기 키우는 엄마들, 애기 키우는 아빠들, 그리고 이쁜 애기들, 우리가 음, 좀 더 음, 그림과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밝고 화사한 그림을 그린 손샛별님이 우리를 밀레의 마을로 데려갔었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예쁜 생각 많이 하시고 행복한 대화도 많이 하시고 많이 웃고 건강하고 그리고 슬기롭고 행복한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빕니다. 저는 더 좋은 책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우리 잘 지내다가 또 만나요. 고마워요. 안녕.